자, 오늘은 수투 문제 총정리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어려운 문항뿐만 아니라 쉬운 문항에서도 메인 문항이 되는 거는 같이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coughs> 자, 이 번부터 봅시다. 이 번 보시면은 에프엑스가 조건부 함수 떨어져 있고요. 자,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얘들아, 어, 정적인 함수와 그리고 유동적인 함수가 구분이 될 때는 그래프를 유동적인 친구는 나중에 그리고 정적인 친구는 먼저 그리는 게 좋겠죠. 무슨 말이냐면 이 친구 확실하게 그려질 때는 그림 그리고 가라는 소리입니다. 알겠죠? 그냥 상상만 하지 말고 수식으로 밀지 말고 이렇게 정적인 요소가 있다. 얘가 유동적인 요소죠. 유동적인. 그러면 이 친구 먼저 그리고 생각하세요. 그러면 음수의 대칭축 잡혀져 있으니까 그림이 요렇게 양수 범위에서 그림 그렸고요. 그러면 이 친구는 기울기가 양이고 y절편이 양이기 때문에 그림이 요런 식으로 그려질 겁니다. 맞죠? 자, 이때 어, 에프엑스는 티엑스, 에프엑스는 티엑스라는 친구가 나와 있고요. 이때 서로 다른 근의 개수, 근의 개수가 어, 지티다 라고 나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 지티는 언제 불연속이 되냐는 게 메인 내용이지, 그지? 자, 기본적으로 얘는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기 때문에 요렇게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고, 그러면 교점 개수가 얘가 어, 통상적으로는 몇 개겠어요? 두 개겠지? 맞지? 근데 어느 기점으로 교점 개수가 달라지냐라고 하면은, 원래는 이 교점 개수라는 거는 제일 많이 달라지는 거는 접점입니다. 접점. 오케이. 접점이고요. 두 번째는 뭐냐? 원래는, 원래는 변곡점이야, 얘들아. 변곡점. 알겠지? 원래는 얘가 메인입니다. 오케이? 무슨 말이냐? 요렇게 삼 차 함수가 있고 변곡 접선이지, 그지? 그러면 여기 위에 점에서 접선을 그으면 접점, 변곡점 이렇게가 메인이라고. 얘가 일 번, 얘가 이 번 이렇게가 메인이야. 수능에서도 제일 많이 나온 건 변곡 접선입니다. 알겠지? 변곡점이 교점 개수를 바뀌게 하는 경계다라는 거 인지하셔야 돼요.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돼 있으면은 교점 개수가 두 개인데 얘가 올라가면은 교점 개수가 한 개가 돼버리는 이런 상황이라는 거지.
오케이. 일단은 얘는 나중에 문제 나오면 언급하고 지금은 변곡점이 없는 친구야, 그림이 다. 알겠지? 해서 그 다음 등장한 게 요거는 세 번째는 이 문제 특이야, 특. 이 문제 특인데 간간히 쓰이기도 해. 직선의 평행 조건입니다. 간간히 쓰이는 거. 무슨 말이냐? 지금 보시면은 어떻게 긋든 간에 교점이 몇 개인 게 확인이 돼? 두 개인 게 확인이 되죠. 근데 언제 교점 개수가? 평행할 때 교점 개수가 달라집니다. 맞죠? 평행할 때 교점 개수가 달라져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 지티가 불연속이 되는, 불연속이 되게 하는 t값은 현재 평행하게 하는 t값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그때 t값이 문제에서 뭐라고 나와 있냐? 삼이라고 나와 있어요. 오케이. 삼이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얘는 기울기가 뭐라는 걸 알 수가 있어. 이 기울기가 삼이 되겠지? 이해됩니까? 자, 해서 지금 문제에 정확하게 조건 적어주면 티 마이너스 삼 지티가 연속이라고 되어 있어. 그 말은 뭘 반증을 하는 거다? 아, 이 친구는 t는 삼에서 불연속이라는 걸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오케이. 그렇기 때문에 얘를 곱해줬다 이 말인 거야. 영인자를. 이해됩니까? 그래서 t가 삼일 때, 기울기가 삼일 때 교점 개수가 달라진 거는 기존에 이 친구의 기울기가 뭐였다는 거야? 삼이었다. 이 소린 거죠. 됐죠? 자, 그리고 전체 절대값 씌웠을 때 얘가 연속이다라는 조건이 있기 때문에 접어 올렸을 때 연속이 되려면 이게 서로 어때야 되겠니? 같아야 접어 올리면 그림이 연속이 될 수 있겠지? 이런 식으로 접어 올려서. 맞죠? 그렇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니까 얘는 뭐가 된다? 이. b는 이가 되는 거죠. 이해됩니까? 자, 일단은 자주 나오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쌤이 조금 쉬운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강조를 하는 거고요. 왜? 지금은 얘가 이해가 되고 쉬운데 시간이 지나서 다시 이 문제가 나타난다면 기억이 안 날 수도 있다. 알겠죠? 음. 다음 <clears throat> 다음이 오 번 푸시던데 육 번이었습니다. <laughs> 육 번 갈게요. 육, 칠, 팔이라고 했어요. 자, 육 번. 정적분으로 된 함수가 나와 있어요. integral 제로부터 x까지 에프티 디티.
X는 이 이상이고요. X는 이 미만. 자, 그리고 에프엑스는 어, 최고차 계수가 일인 이 차 함수라고 나와 있어. 자, 쌤이 정적분으로 된 함수. 자, 당구장 표시 찍고 한 번 더 강조합니다. 이제 수능 코앞이다, 그지? 점점 다가온다. 까먹으면 안 돼. 자, 정적분으로 된 함수는 두 가지 솔루션이 있다고 했어요. 첫 번째는 무슨 풀이 있다고 했지? 네 글자. 그렇죠? 원시함수 이제 기억이 날 겁니다. 엄청 많이 어, 괴롭힘 당하면서 외웠을 거라고 생각해. 다음 두 번째는 뭡니까? 도함수 풀이. 무슨 말이냐? 원시함수 풀이라는 거는 이 안에 든 친구가 다항식일 때 원시함수 풀이 쓰고요. 안에 든 친구가 다항식이 아니면 다항식이 아니면 도함수 풀이를 씁니다. 알겠죠? 도함수 풀이라는 거는 안에 든 친구의 부호조사를 하는 거고요. 부호조사. 알겠지? 다항식 풀이는 차수를 up을 하겠다는 거야. 자, 지금은 다항식 풀이 할 거니까 바로 들어갈게. 자, 얘가 이 차야. 그러면 전체는 몇 차? 삼 차. 이런 솔루션을 쓰겠다고. 오케이? 삼 차는 삼 차인데 뭐를 지나는? 몇 콤마며? 영 콤마 영을 지나는 삼 차 함수라고 이래 가자고. 알겠지? 자, 지금 정적인 요소 나왔어, 안 나왔어? 나왔지? 맞지? 정적인 요소가 있으면 뭐부터 그려라고 했어? 정적인 요소부터 그려주셔야 돼요. 그래서 어, 제로로 쭉 그어줄게. 빨간색 할까? 요렇게. 됐죠? 그러면은 이 삼 차 함수는 원점을 지나는, 원점을 지나는 삼 차 함수인데 얘가 미분 가능이란 조건이 있었을 겁니다. 맞지? 그러면 요거 지나면서 여기서 미분 가능이려면 뭐 요렇게 돼도 되고, 맞지? 음, 요렇게 돼도 되고, 맞죠? 다른 방법 있나? 없죠, 그지? 어, 요렇게밖에 없는 듯. 그래서 이 친구가 요거다. 됐죠? 끝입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안에가 다항함수가 아니라는 거는, 다항식이 아니라는 거는 어떤 케이스냐면은 integral 절대값 fx dx 이건 다항함수 아니죠, 그지? 절대값 씌웠으면 더 이상 다항함수 아닙니다. 이럴 때는 원시함수 풀이를 쓰는 게 나, 원시함수란다. 도함수 풀이를 쓰는 게 낫습니다. 이 친구의 뭐? 안에 부호 조사를 하는 게 맞고요. 특별히, 특별히 일 번도 아니고 이 번도 아니고 삼 번 풀이가 있어. 얘는 거속시 풀이입니다. 거속시 풀이. 오케이? 이 경우는 쌤이 따로 정리를 해줬던 걸로 기억한다. 절대값 f'x dx. 요건 거속시 풀이 쓰는 게 좋다고 했어. 기억나지? 움직임 만큼의 거리를 나타내는 거리 함수라고 했어요. 그래서 거리 함수, 도함수 풀이, 원시 함수 됐죠? 삼 종 세트 있습니다. 자, 올해는 수투에서 원시 함수, 그러니까 정적분으로 된 함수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안 나온 지 좀 오래됐다. 사실 나올 때가 한번 됐어. 지금 현재 포커싱은 뭐냐? 아까 여기 하다 말았는데 변곡점 풀이가 현재 포커싱입니다. 오케이? 중킬 또는 극킬에서 많이 출제가 되었었고요. 수능 말번 문제, 수투 말번 문제는 변곡접선 문제였던 게 대다수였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칠 번 <laughs> 에프엑스 삼 차 나와 있고요. 두 개의 limit 조건 칠판에 적으면서 갈게. 지엑스도 나와 있어요. 어, 문제 겁나 기네. 자, 지금 보시면 문제는 쉽습니다. 한 포인트만 기억하면 돼. 자, 일단 이제 limit 보면서 이해를 해야 돼. 무슨 조건인지. 이 조건은 무슨 조건입니까? 최고차 계수 주는 조건이지? 맞지? 어, 인지할 거고. 그러면 최고차 계수가 일이란 소리죠? 계산 때려보면은, 어, 최고차 계수가 일이다. 어, A는 일이다. 자, 요거는 무슨 얘기였습니까? 원래는 영인자가 몇 개 있다는 소리야. 한 개 있다는 소리인데 여기에 절대값을 씌움으로써 에프엑스는 영인자가 몇 개 있다? 두 개 있다는 소리입니다. 알겠죠? 절대값 있으면 영인자 더블로 가져야 돼요. 왜? 풀마 보정하기 위해서 하나가 더 필요한 거다. 풀마 보정하기 위해서. 그때 K값은 제로입니다. 극한값은 무조건 제로가 나온다는 소리야. 자, 그러면은 지금 이 친구는 일에서 끊어진 거 확인되지? 맞지? 그러면 연속 조건이 있었으니까 에프엑스는 추가적으로 영인자 뭐? 한 개 더, one more. 됐습니까? 그러면 영인자 여기 한 개 나왔고요. 여기 두 개 있으니까 다 찼다, 그지? 그럼 에프엑스 clear. 됐지? 깔끔하게 풀어주시면 되고요. 얘가 연속 조건이 아니라 미분 가능 조건이면 영인자 몇 개 가져야 된다고 했어? 두 개 가지셔야 됩니다. 알겠죠? 어, 상기하시고.
얘들아, 그러면 쌤이 요런 걸 한번 적어볼게. 간혹 나옵니다. 이비에스에 있었고요. 작년 이비에스에 있었어. 잘 봐. 당구장 땡땡땡땡. integral 에프티 디티가 연속이고 싶어. 그러면 에프엑스는 무슨 조건이 발현될까요? 무슨 조건일까? 무슨 조건일까, 얘들아? 없어요. 없습니다. 뭐만 안 가지면 되냐면 점근선만 안 가지면 돼. 뭐만 안 가지면 된다고? 수직점근선. 수직점근선만 안 가지면 돼. 뭐만 안 가지면 된다? 수직점근선만 안 가지면 돼요. 자, 그러면 연속 말고 미분 가능으로 볼게. 미분 가능이면 에프엑스는 무슨 조건이 붙느냐? 연속 조건만 있으면 돼요. 이럴 땐 에프엑스는 연속 조건이다. 아, 이게 어떤 트릭인지 잘 봐. 우리 수투 처음부터 배울 때 이런 얘기 했어. 극한의 존재성. 맞지? 연속성, 미분 가능성. 이 테크인 거야, 기본적으로. 누가 상위 단계고 하위 단계고 이런 개념들이 자, 누차적으로 적용이 되고 있다 이런 말인 거죠. 이해돼? 다시 얘기하면 어 선생님 그 부분 이해가 안 돼요 하면 이것만 맹목적으로 기억해봐. integral이 연속이면 에프엑스는 수직점근선만 없으면 된다. 즉 분모가 영만 안 되면 된다 이 소린 거야. 분모만 영이 안 되면 된다 이 소리고요. 그리고 integral이 그러니까 원시함수가 미분 가능이라는 거는 에프엑스가 연속이다. 오케이? 연속이면 미분 가능 됩니다. 알겠죠? 수특 내용이니까 꼭 기억하세요. 자, 이런 부분이 수능에 나온다면 신유형이 되고요. 난이도는 높지 않습니다. 그래서 조건 리딩만 하시면 문제 맞아 있게 돼 있어. 다음 팔 번. 팔 번은 쌤이 적은 이유가 있겠죠. 계속 나올 거라는 거야. 자, 지금 보시면은 분자에 x가 있어. 그리고 이 친구의 연속성 물어봤어. 애들아, 이 연속성. 연속성은요, 약분이랑 상관이 있다 했어, 없다 했어? 없다 했어. 맞지? 없어요. 페이크라고. 이건 아무 의미 없는 거라고. 이해되지? 즉 분모만 뭐가 되면 된다? 영만 안 되면 된다. 오케이. vs. 우리가 중요한 건 브이에스야. 비교야, 비교. 오케이. vs. 이렇게 했을 때 요런 꼴이 만들어지지. 원형이 이거라는 거야. 이때 얘가 연속이라는 거는 약분의 의미가 있다. 즉 얘는 나눠 놓은 거고 스타트가, 오케이? 분모가 이미 있는 거고 얘는 스타트가 분모가 있어요, 없어요? 없는 거. 없는 거는 약분의 의미가 있어요, 연속성에. 이해됩니까? 요 문제 계속 나올 거야. 요 문제 서로 구분하는 게 계속 나올 겁니다. 밑에 건 약분의 의미가 있고 위에 건 약분의 의미가 없어요. 알겠지? 구분할 수 있어야 돼. 뒤에 나올 거니까 문제 나오면 디테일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today 갑니다. Day 삼 번, 공삼 번 갈게요. 건우야, 요거 integral 안에 든 수식 이제 뭔지 기억납니까?
그
요건 무슨 수식이죠?
Max min.
그렇지, max min 그림이지. 이제 리딩 되죠? 원형의 그림은 뭐였습니까? 원형의 수식은요, 원래 요겁니다. 원형의 수식은 현재 원래 요거야. 이 친구는 누구랑 누구의 max 그래프야? X축과 에프엑스입니다. 알겠죠? X축과 에프엑스, max 어, 제로 에프엑스 이 얘기입니다. 에프엑스는 현재 몇 차 함수입니까? 삼 차 함수죠. 그러면 삼 차 함수를 대충 요래 그렸을 때 어, 이 친구는 이분의가 없지만 신경 안 써도 돼, 당장은. 알겠지? 어, 이분의가 없지만 신경 안 쓰고 그림이 요렇게 되는 친구입니다. 어, 선생님 이분의 붙이면 그림이 어떻게 돼요? 이거 이분의가 없으면 어떻게 돼요? 하면 두 배 되겠지? 맞지? 그러니까 정말 디테일하게 따지면 이 친구는 요거 두 배 느낌의 그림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요런 느낌. 파란색 그림이 맞긴 해요. 자, 근데 이 친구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x부터 x 플러스 일까지 적분을 했어요. 오케이? x부터 x 플러스 일까지 적분을 했어요. 구간 길이가 뭡니까? 일이지. 그러면 요런 데 적분하면은 적분값이 뭐가 되겠니? 영 되겠죠. 맞지? 요런 데 적분하면 적분값이 뭐가 되겠어? 영 되겠지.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오케이? 자, 이때 지엑스가 뭐가 된? 영이 된 친구가, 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잠시만요.